찬송가 삼백오십 장 드리겠습니다. 삼백오십 장입니다. 우리들이 싸울 것은 혈기 아니요, 우리들이 싸울 것은 육체 아니요, 마귀 권세 맞서 싸워 깨쳐버리고 죽을 영혼 살릴 것이세. 한 마음으로 힘써 나가세. 한 마음으로 힘써 싸우세.
악한 마귀
군사들과 힘써 싸워서
승전고를 울리기까지 우리들의 힘은 갑옷 쇠칼 아니요, 우리들이 가진 검은 강철 아니요, 하나님께 받아 가진 평화의 복음 거룩하신 말씀이로다.
한 마음으로
힘써 나가세. 한 마음으로 힘써 싸우세. 악한 마귀 군사들과 힘써 싸워서 승전고를 울리기까지 악한 마귀 죄 아무리 강할지라도 우리들의 대장 예수 앞서가시니 주저 말고 용감하게 힘써 싸우세. 최후 승리 얻을 때까지
한 마음으로
힘써 나가세.
한 마음으로
힘써 싸우세. 악한 마귀 군사들과 힘써 싸워서 승전고를 울리기까지
죄악 중에 빠진 사람
죄를 뉘우쳐 십자가에 달린 예수 믿기만 하면
위태한 데 빠진
영혼 구원 얻어서 천국 백성 될 것이니
한 마음으로
힘써 나가세.
한 마음으로 힘써 싸우세. 악한 마귀 군사들과 힘써 싸워서 승전고를 울리기까지.
아멘.
아멘. 아멘. 성경 말씀은 로마서 십육 장 십칠 절 십팔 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로마서 십육 장 십칠 절 십팔 절 같이 봉독하겠습니다. 형제들아, 내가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가 배운 교훈을 거슬러 분쟁을 일으키거나 거치게 하는 자들을 살피고 그들에게서 떠나라. 이 같은 자들은 우리 주 그리스도를 섬기지 아니하고 다만 자기들의 배만 섬기나니 교활한 말과 아첨하는 말로 순진한 자들의 마음을 미혹하느니라.
아멘.
아멘. 아멘. 어, 로마서 십육 장 십칠 절에서 어, 십구 절, 뭐 이십 절까지가 어, 편지의 마지막 부분에 쓰는 가장 중요한 핵심입니다. 로마 교회에 관해서 어, 로마서 팔 장까지 이제 이신칭의의 복음에 관해서 말씀하고, 그 다음에 십일 장까지는 유대인의 과거, 현재, 미래를 말씀하고, 십이 장부터 이제 예수 믿는 사람은 어떻게 신앙생활을 해야 합니다 하는 것을 썼어요. 그건 객관적인 그런 내용이에요. 그리고 이제 사도 바울이 이 로마 교회에 아, 내가 끝으로 꼭 하고 싶은 말이 있다. 끝으로 어, 바울 사도가 어, 전도를 하고 교회를 설립하고 거기에서 목회를 하면서 이 교회의 아킬레스건이 뭔지를 딱 알게 된 거예요. 어, 그게 뭐냐 하면은 교회 내의 분열과 분쟁, 다툼. 이게, 이게 그 교회를 폭파시키는 스위치, 스위치. 그걸 누군가가 눌러버리면 교회가 그냥 폭발을 할 수 있는 스위치. 또 어, 알게 된 거죠, 사도 바울이. 어, 교회를 가장 어렵게 하는, 저도 이제 뭐 목회하고 이제 어, 담임 목회를 하면서 보니까 뭐 교회의 여러 가지 난제들, 어려움들, 여러분 교회 이전하고 이런 건 아무것도 아니에요. 그냥 하면 돼, 기도하면서 어, 하면 된단 말이에요. 그런데 진짜 교회를 어렵게 하는 그게 뭐냐 하면은 내부에서 사람들이 나누어서 서로 갈등을 하고 분열하는 이게 답이 없어요.
그렇습니다. 그래서 십칠 절을 보면 형제들아 내가 너희를 권하노니, 바울 사도의 권면입니다. 너희가 배운 교훈을 거슬러 분쟁을 일으키거나 거치게 하는 자들을 살피고 그들에게서 떠나라. 이게 딱 한 가지 권면인 게, 아, 이게 정말 중요해. 로마 교회 진짜 이거 잘해야 돼. 요 주제를 잘 다뤄야 된다는 거예요. 어, 두 가지로 나눠서 말했습니다. 분쟁을 일으키는, 일으키거나 거치게 하는 자들을 살피고 그랬습니다. 분쟁을 일으킨다는 거죠. 교회에서 어, 지금 이 서신을 지금 사도 바울이 어디서 쓰고 있는 거예요? 삼 차 여행의 고린도 교회. 고린도 교회가 무슨 교회입니까? 나누어서 지금 다툼. 고린도 전서 후서가 다 그걸 배경으로 하고 있어요. 심각하게 나누어 있던. 거기서 이제 그 현장에서 어, 뼈저리게 사도 바울이 느끼는 거죠. 어, 그래서 로마 교회는 고린도 교회가 겪었던 이 전철을 밟으면 안 돼. 이걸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분쟁은, 분쟁을 일으키는 사람은 교회 안에서 힘이 있는 사람이에요. 이, 이 부, 판을, 파벌을 형성할 수 있는 사람. 그러니까 우리 보면은 이제 중직자들이 해당된단 말이에요. 중직자. 그러니까 영적인 권위와 힘을 가지고 있는 사람. 이 사람이 분쟁에 일으킬 수 있고, 그 다음에 또 사회적인 지위나 또 재산이 많은 사람. 어쩔 수 없어요. 사람의 원리는 다 그런 사람한테 가서 줄을 서게끔 돼 있어요. 돈 많은 사람, 특별히 이제 그 분열을 시키는 사람. 그 이단들이 교회 안에 들어와서 활동할 때 그 이단들이 하는 역할이 뭐냐면은 이간질을 한단 말이에요. 계속 사람들을 이 사람한테 가서 저 사람 흉보고 이 사람한테 가서 이 사람 흉보고 해서 결국은 어, 나누어지게끔 그렇게 하는 거예요. 그리고 성향 자체가 이제 그 부정적인 성향을 가지고 있어서 불평하고 불만하는 부정적인 사람, 아, 이런 사람들이 뭘 하게 되냐면은 분쟁을 일으킬 수 있는 그 요소를 굉장히 다분하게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에요. 그러니까 바울 사도가 잘 아는 거죠. 고린도 교회를 보면서 지금 그 교회에서 편지를 쓰고 있으니까 로마서를. 어, 거치게 하는 자, 로마서에 몇 번 나옵니다. 거치게 하는 자라는 것은 우리식으로 제일 쉽게 설명하면 시험 들게 하는 사람, 다른 사람들 신앙생활하는데 방해를 하는 사람. 쉬운 번역을 보니까 공동 번역은 죄를 짓게 하는 사람. 이게 교회 안에서 딴 사람 죄에 빠지게 하는 사람. 그리고 신앙생활에 장애물을 놓는 사람. 이 현대어 번역이에요. 이 번역이 좀 더 가까운 것 같아요. 다른 사람 신앙생활하는데 걸려 넘어지게끔 하는 그런 사람들이다.
아, 십팔 절을 보면은 이렇게 해설을 해주고 있어요. 이 같은 자들은 우리 주 그리스도를 섬기지 아니하고, 뭐 교회 안에 들어와 있으니까 믿음은 있는 거죠. 예, 고린도 교회 분쟁에 관해서 말씀하면서 어, 뭐라고 말합니까? 어린아이, 믿음이 자라지 않은 어린아이. 힘은 있고 사회적인 지위도 있고 돈도 있고 교회 안에 들어와 있지만은 믿음이 아직까지 안 자란 사람. 그, 그런 사람들이에요. 자기들의 배만 섬기나니, 이게 육에 속한 사람이라는 거예요. 교활한 말과 아첨하는 말로 순진한 자들의 마음을 미혹하느니라. 이게 교회 안에서 지금 이렇게 미혹을 해서 나누어질 수 있는 그런 요소를 만들어 놓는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 십칠 절 보면은 마지막 십칠 절 보면 뭐라고 말씀하냐면 이렇게 거칠게 하는 자들을 살피고 그들에게서 어, 떠나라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이 떠나라는 말은 멀리해야 합니다. 이런 말이에요. 어, 멀리해야 합니다. 근데 가만히 보면은 어, 가장 가까이 하고 싶은 사람이 어떤 사람이에요? 교회 다니면서 여러분, 교회에서 내가 누군가 이렇게 가까이 하고 싶어. 아, 나 저 사람하고 가까이, 어떤 사람하고 가까이 하고 싶을까요? 어떤 사람하고? 요 분쟁을 일으킬 수 있는 요소를 다분히 가지고 있는 그 사람하고 가까이 하고 싶은 사람이란 말이에요. 중직자이지, 사회적으로 지위가 있지, 돈도 많지, 그리고 어, 또 그 부정적으로 말하고 불평, 그런 말 듣기가 참 재미나잖아요. 누구 막 흉보고 그러면은 같이 막 흉보고 어울려서 저 사람 따돌리고 싶고 막 그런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 영적인 분별이 뭐냐 하면은 그 분별을 할 수 있어야 되는 거예요. 아, 내가 여기서 그런 요소들이 이렇게 들어왔을 때 그걸 내가 이렇게 분별을 해낼 수가 있어. 거기에 휘말리면 안 되는 거예요. 그게 멀리하라 그런 말이에요. 그들에게서 떠나라. 떠나라는 것은 뭐 지금 교회 안에 있는데 어떻게 떠납니까? 그죠? 그 교회를 떠나는 거잖아요. 떠나라는 것은 떠나라는 그런 것이 아니고 어, 멀리 하세요. 멀리 할 줄 알아야 됩니다. 가려서 들을 줄 알아야 합니다. 그런 부분에서는 선을 그을 줄 알아야 합니다. 이런 의미인 거예요. 예, 바울 사도가 막 피, 요, 요 마지막 이 로마 교회 오늘 우리가 보고 있는 이 본문은 진짜 그 피를 토하는 심정으로 바울 사도가 쓰는 거예요. 권면 딱 하나 한단 말이에요. 로마 교회. 얼마나 할 말이 많겠습니까? 그런데 요 한 주제를 딱 다루고 있는 거예요.
아, 그렇습니다. 여러분, 우리 뭐 중직자뿐만 아니라 우리 전 교인이 해야 할 일이 뭐냐 하면은 에, 교회가 분열을 하지 않고 한 덩어리로 가는 거예요.
아멘.
같은 마음을 가지고. 그렇죠? 어, 분열을 할 수 있는 요소는 너무너무 많아요. 왜? 다 사람 다르고 뭐 배경 다르고 출신 다르고 다 다르잖아요. 여러분, 남편하고 아내도 봐봐요. 안 맞는 점이 얼마나 많겠어요. 그래서 맞느냐 안 맞느냐 이런 걸로 보면은 한 마음이 될 수가 없어요. 그러나 뭡니까? 거시적으로 하나님과 예수님, 성경 말씀, 교회의 중심이라는 그 정확한 기둥을 세워놓고 거기에 내 생각과 의견이 다르더라도 거기에 같이 녹아들면서 그렇게 가면은 같은 마음으로 갈 수 있는 줄 믿습니다.
아멘.
그래서 우리 중직자들의 직무가 뭐냐면은 이 분쟁의 요소가 없어지게끔, 새벽에 이렇게 들으니까 아, 우리가 좀 절감하잖아요, 그죠? 어, 그러니까 어, 중직자분들 또 새벽기도 나올 만큼 정도 되는 분들이 해야 할 일이 뭐냐면은 자꾸 이렇게 한 덩어리로 모아가지고 가야 되는 거예요.
아멘.
누구가 어떤 요소 때문에 뭔가 불평을 하고 불만을 하고 어떤 요소 때문에 자꾸 나뉘어지려고 하면은 그걸 어루만지고 쓰다듬면서 가운데로 가운데로 집어넣어야 돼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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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으면서 교회가 갈 수 있는 그 역할을 우리 모두가 다 해야 하는 줄 믿습니다.
아멘.
제가 오늘 새벽에, 어제 이 말씀을 정리하면서까지는 쓰지 않은 단어인데 새벽에 나와가지고 다시 이렇게 읽어보면서 어, 단어 하나를, 여기 오늘 주제에 맞는 그 문장 하나를 제가 새벽에 나와서 썼어요. 그게 뭐냐면은 교회를 폭파시키는 스위치. 이거 제가 아침에 여기 나와가지고 찾아낸 문장이에요. 아, 이게 교회 안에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마귀가 하는 일이 뭐냐면은 누군가를 통해서 그 사람을 푸시하고 밀어가지고 뭘 하냐면은 교회를 폭파시켜요. 그 스위치를 누르면 교회가 폭파돼요. 그게 무슨 스위치라고요? 분열과 분쟁. 교회가 터져버립니다. 그 스위치가 우리 하늘뜻 교회 안에 있어요. 그 스위치가 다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아무도 그 스위치를 누르지 않게끔, 누르지 않게끔 이렇게 가운데로 모아서 같이 한 덩어리로 가게 하는 것, 이게 우리 모든 성도님들의 역할이고 책임인 줄 믿습니다.
아멘.
오늘 새벽에는 이 말씀을 붙잡고 같이 한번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주여 한번 크게 부르고 기도드리겠습니다. 주여, 아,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제 삼월 오일 새학기가 되어서 아이들은 입학을 하고 또 이렇게 새로운 친구들과 새로운 선생님을 만나면서 그렇게 새학기가 시작이 되었고, 이제 날씨는 점점 더 포근해 가고 있고, 우리는 새벽을 깨우고 하나님 앞에 나와서 이렇게 아버지 하나님 기도하면서 어, 로마서의 이 심오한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면서 우리의 심령 깊은 곳에서 아멘으로 화답하고 동의하면서 그렇게 하루를 열고 또 이 새봄을 열어가고 있습니다. 주여, 주여 감사합니다. 오늘도 사도 바울의 그 로마서 마지막 권면의 말씀을 우리 마음속에 깊이 새기면서 우리가 한 사람의 신앙인으로서 또 교회의 중직자와 교회의 직분을 가지고 있는 사람으로서 우리 하늘뜻 교회가 모든 성도님들이 같은 마음 한 마음으로 나갈 수 있도록 함께 세워가고 함께 위로하고 격려해 나갈 수 있는 그런 우리의 믿음이기를 원합니다. 주여, 오늘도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시고 살피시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이여, 우리의 기도를 듣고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교회가 이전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이전 때문에 우리의 마음이 상하지 않도록 하여 주시고, 이전으로 인하여서 더욱더 견고하게 세워질 수 있도록 하나님 도우시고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주의 하나님, 하나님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